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껨통TV입니다. 여러분들 성장을 위한 성장 던전, 제가 특별하게 희귀 4성만을 가지고 여러분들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거 7단계, 8단계 알려드렸죠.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그냥 8단계에만 멈춰 있어요. 근데 효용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9단계, 10단계를 도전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덱은 그대로지만 특정 유니트 한 마리만 키우면은 불의 던전과 물의 던전에서 종횡무진 활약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시는 덱 설명드릴게요. 자, 바로 라니아가 키포인트입니다. 이 라니아는 얼음 여왕으로서요. 얘 불의 던전을 쓰는 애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얼음 면역 기능이 있기 때문에, 빙결 면역이 있기 때문에 물의 던전에서도 사용을 합니다. 얘는 그냥 빙결 면역용이지만 이 면역을 하기 위해서는 라니아가 몸이 약하면은 금방 죽어요. 하지만 이제 요 정도로 강하게 육성을 시켜놓으면은 버텨줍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기본적인 거는 4성 희귀 세트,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일단은 스킬 사전 예약을 독을 먼저, 중독을 먼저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요걸로 회복 불가, 물의 던전에 있는 몬스터는 회복을 자체적으로 시키는데 이걸로 4턴 동안 회복 불가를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4성 희귀이기 때문에 광역 데미지를 맞게 되면 금방 죽어요. 그래서 원래는 중독 데미지를 한 번 더 줘야 되지만 안정적으로 유이가 에너지를 회복시키면서 중독은 누적되기 때문에 천천히 시간을 끌면서 가는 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9단계. 자, 시작을 하면은 일단 독부터 묻히고 시작합니다. 암습으로 독 들어갔죠. 3개. 자, 때렸고, 자, 눈물의 휴가는 공격 스킬이기 때문에 이제 이번 스킬로 네, 이렇게 회복 불가를 걸면요, 이 스킬은 건너뛰게 됩니다. 자, 그럼 바로 공격 데미지 한 번 더 들어오기 때문에 유이로 이 거의 지금 딸피들이잖아요. 에너지를 회복시켜 주고요. 그 다음에는 메두사의 중독을 걸어주는 겁니다. 자, 유이 힐로 버텨줬죠. 자, 요걸로 다시 지금 중독들이 엄청 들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네, 요걸로 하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턴이 돌아오면은 요 녀석 중독을 걸어주는 거예요. 자, 중독 들어갔죠? 자, 돌아오면은 다시 회복 불가를 걸어줍니다. 이제 회복 불가가 한 턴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다시 회복 불가 걸어주면 4턴 동안 회복이 안 되고요. 자, 안정적이고 다시 중독 데미지 넣어주면 됩니다. 그럼 어느 순간에 뭐 했지? 하고 있는데 게임이 끝나버려요. 네, 한 마리도 죽지 않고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클리어. 깔끔했죠?
내 타깃이 되다니 운이야.
네. 중독으로 깨는 거기 때문에 데미지 딜로 깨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4성 희귀에 한 명만 5성 이렇게 하더라도 9단계를 도전이 가능하고요. 9단계를 클리어하게 되면은 이거를 15개씩 얻을 수가 있어요. 이걸 15개씩 얻고 이런 게 뭐 크게 중요하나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지만 더 덱이 강해지고 10단계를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여기 말씀드렸던 요런 애들을 5성으로 6성으로 진화를 시키면은 10단계도 동일 덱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 불의 던전과 물의 던전, 암흑 던전 이렇게 유니트들이 많이 배치되어 있는 그런 곳 같은 경우에는 10단계 클리어를 빨리 할 수 있도록 하게 되면은 적은 자원으로도 많은 양의 자원을 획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도전해 보시고 공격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명력을 조금 높이는 형태의 아이템 세팅을 해 놓으신다고 하면은 쉽게 죽지 않을 거예요. 유이가 너무 지금 초월이 높아가지고 강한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들도 wishlist 소환할 때 유이와 에반 같은 경우에는 국밥으로 넣어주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초월은 됐기 때문에 여러 번 도전해보시면은 충분히 무과금으로도 9단계 돌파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